이 아니고 실 끼우다가 돌리는데 이 바늘 끝이 룻바 여기 사이로 들어가잖아요. 끼우고 있는 중인데 여기서부터요.
네.
여기 확인하시고 이렇게.
예.
여기 확인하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끼우시고 여기까지 이제 확인하시고 그다음에 실을 이쪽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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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해서 주시고 여기 홈에다가 끼워주시고 이렇게요.
네.
네. 이렇게 끼워주시고 그다음에 반대네. 아니, 잘못됐다. 뒤에서 앞에가 아니고 앞에서 뒤로.
네.
그 다음에 뒤에서 앞으로.
네.
그 다음에 빼주시고 그 다음에 돌려서 보이는 대로 해서 실을 보고 당겨주시고 앞에서 뒤로.
앞에서 뒤로요?
네, 앞에서 뒤로.
네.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네.
이게 3번 실.
네, 3번 실.
네, 3번 실. 그 다음에 이제 2번 실.
2번 실. <clears throat>
아, 다시 묶어야 되겠네. 2번 실 갑니다.
예.
여기다가 중요해요.
예.
이쪽으로 가냐, 그냥 먼저 내려가는 게 아니고 여기로.
예. 그쪽 먼저 하고, 그다음에
예, 이쪽부터 예, 이렇게 내리시고,
다시고,
그 다음에
예.
좌측으로, 그 다음에 밑에서 위로, 네, 구멍에
밑에서 위로. 예. 예.
올라오면, 그 다음에 약간 우측에서 좌측으로 조그만 눕바, 네, 조그만 눕바 여기 보시면, 네, 조그만 눕바 있죠. 조그만 눕바에서 구멍에서 우측에서 좌측으로, 네.
우측에서 좌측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여기 나오면, 이게 나오면 앞에서 뒤로, 네, 앞에서 뒤로.
앞에서 뒤로.
그러면 이제 밑실, 눕바실은 다 끼웠습니다.
예.
밑실은 다 끼고 이제 바늘실, 네, 1번 실, 이렇게 끼우시고, 그 다음에 여기 홈 있죠?
예. 바늘실. 예. 예.
여기서 이렇게 끼우시고, 그 다음에 위에서
예. 위에서 밑으로.
밑으로, 네, 위에서 밑으로, 그 다음에 바늘은 앞에서 뒤로,
바늘은 앞에서 뒤로.
예, 바늘실은 앞에서 뒤로 이렇게 끼우시면 실 끼우기 끝.
예. 아, 쉽게 끝. 예.
그 다음에 이제 카바 닫고,
어?
카바 닫고, 그 다음에 노루발,
예.
노루발 걸림새 올리시고, 홈 사이로 꼭 넣으시고 내려주시고, 그리고 원단 눌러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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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날라리 실 끼우기.
예. 실 끼우기. 예.
실 끼우기.
예.
땀수 조절.